얻어먹은 검사들의 비위를 수사하라. 윤석열은 빼라. 감찰을 해라. 수사를 해라. 서울 남부지검의 특별수사팀을 만들어라. 난리가 났습니다. 이 모든 근원에는 김봉현의 옥중편지 입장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김봉현의 재판에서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추미애 장관이 하고 있는 그 많은 일들이 어쩌면 거짓에 기반한 정말 부적절한 행위일 것이라는 그런 결론이 나올 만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나 추미애 장관이나 왜 윤석열의 검찰은 여당 정치인에 대한 수사는 이렇게 언론에 막 흘리면서 야당 정치인, 그것도 무슨 뭐 검찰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그냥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는 언론에 보도도 안 되느냐, 야당 쪽에 대해서는 수사를 제대로 한 게 아니지 않느냐, 이런 진술이 나는데 그동안 뭐 했느냐, 이런 요지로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부터가 참으로 한심하고 넌센스 같은 일이지만 문제는 이런 문제를 촉발시킨 김봉현 전 회장의 진술이 신빙성이 있냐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김봉현에 대한 재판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첫 번째, 김봉현은 스트레스에 너무 시달린다고 아예 법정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김봉현 변호사도 이걸 몰랐다고 합니다. 판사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자, 지금 김봉현 전 회장은요, 추미애 장관이 이렇게 떠받들어주니까 이제 검찰 수사는 응하지도 않습니다. 법무부가 가면 내가 조사를 받지만 검찰 수사는 지금 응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법정에도 안 나옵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서 못 나오겠다. 자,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범죄 혐의자를 수사하는 검사들은 지금 오히려 공적이 되어 있고 수사를 받아야 할 범죄 피의자는 큰 소리를 팡팡 치고 있습니다. 내가 검찰 개혁해야 된다. 조국 추미애 심정을 알겠다. 자, 이게 무슨 코미디입니까? 그런데 오늘 김봉현의 재판에서 충격적인 양심선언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상호, 미키루크라는 별명을 가진 친노 실세였던 이상호 부산 사을 지역위원장이 이 김봉현 돈을 받아서 지금 구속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이상호의 룸살롱 사진이 지난 3월 언론에 뿌려집니다. 그런데 이 이상호의 룸살롱 사진을 뿌린 것이 김봉현의 지시에 의해서 측근이 언론에 뿌렸다는 겁니다. 왜? 당시 도피 중이던 김봉현 전 회장이 하나의 경고를 준 겁니다. 야, 내한테 돈 받아 먹은 여권 정치인들 나 살려줘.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 다 공개할 거야. 이런 협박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흔히들 범죄 사기꾼들이 이런 수법을 씁니다. 정치인 실세들한테 돈을 막 주고 약점을 잡은 뒤 어려울 때는 나 좀 도와줘, 도와달라고 오히려 당당하게 협박을 하는 겁니다. 이런 수법 중에 하나가 뭐 그런 정황들을 언론에 뿌리면서 협박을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런 진술이 나오면서 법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런 사람의 말만 믿고 지금까지 헌정사상 세 번째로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한 추미애 장관은 도대체 뭐하는 사람입니까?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라임 사태 주범으로 지목된 김봉현 전 회장, 이상호 더불어민주당 부산 사을 지역위원장이 과거 서울 삼성동의 한 룸사롱에서 술을 같이 마시는 사진이 지난 3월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이 사진을 공개한 건 김봉현의 작업이었다는 법정 진술이 오늘 나왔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합의 13부 신혁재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오늘 재판에서 자, 김봉현에게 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이상호 위원장의 4차 공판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 증인으로 참석한 김모 전 수원여객 재무이사에 따르면 당시 언론에 공개된 사진은 김봉현 씨가 직접 촬영한 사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재판은 이상호에 대한 4차 공판이었습니다. 김봉현이 아니라 이상호에 대한 4차 공판이었습니다. 오늘 김봉현은 다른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재판의 진술은 이상호의 재판이었습니다. 자, 김 씨는 2018년 4월 말 김봉현 전 회장 소개로 이상호 위원장을 만났다고 진술했습니다. 검사가 이들의 사진을 촬영한 배경을 묻자 김 씨는 언론에서만 보던 사람이 이상호가 식사를 하니 신기했다. 동료들에게 자랑하려고 사진을 찍었다고 답변했습니다. 자, 그런데 김 씨가 언론사에 사진을 제보한 건 김봉현 전 회장의 지시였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그는 법정에서 올해 3월 말 김봉현 전 회장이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리려는 과정에서 이 사진을 올리게 됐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난다고 전제하면서도 이상호 위원장과 관련해서 기사거리가 될 수 있으면